미국의 관세 인상 압박이 이어지는 가운데 여한구 통상교섭본부장이 미국과의 협의를 마치고 귀국했습니다. 여 본부장은 국회가 대미투자특별법을 한 달 내에 처리하기로 한 것이 관세 인상 방지에 도움이 될 거라고 평가했습니다. 보도에 신국진 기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한국 관세 인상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지난달 이십구일 미국으로 출국했던 여한구 통상교섭본부장이 귀국했습니다. 귀국길에 기자들을 만난 여 본부장은 방미 기간 한국 정부의 대미 투자 이행 의지를 적극 설명하고 관세 합의를 성실히 이행하겠다는 입장을 강조했다고 밝혔습니다. 실제 여 본부장은 미국 무역대표부와 의회, 싱크탱크 인사들을 만나며 연쇄 면담을 진행했습니다. 다만 일정 문제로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와의 직접 만남은 성사되지 않았고 부대표와 국장급 인사들과 세 차례 심층 협의를 진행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여 본부장은 현 단계에서 가장 시급한 과제로 대미투자특별법의 조속한 처리를 꼽았습니다. 그러면서 국회가 여야 합의로 대미투자특별법 처리를 위한 특위를 구성하고 한 달 내 법안을 처리하기로 한 데에 대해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의 관세 인상의 주요 사유로 지적해온 입법 지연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관세 인상과 관련해선 미국 관보 게재 시점이 핵심 변수라고 밝혔습니다. 여 본부장은 관보에 즉시 게재되는지 아니면 일, 이 개월의 여유가 있는지가 관건이라며 정부는 국익에 가장 유리한 방향으로 대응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특정 기업이나 에너지 투자와 관련한 미국 측 제안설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언급을 피하며 신중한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정부는 당분간 미국의 무역대표부와의 실무 협의를 이어가며 관세 인상과 관련한 관보 게재 시점을 최대한 늦추는 데 외교력을 집중할 계획입니다. 동시에 국회와의 공조를 통해 대미투자특별법을 조속히 처리해 미국이 제기한 입법 지연 문제를 해소한다는 전략입니다.
앞으로도 국회와 긴밀히 소통하고 협력해 나가는 한편 미국 측에도 우리의 관세 합의 이행 의지를 적극 설명해 나가겠습니다.
정부는 한미 간 신뢰와 한국의 전략적 중요성을 강조하며 정면 충돌보다는 단기적인 협상을 통해 국익을 지켜나가겠다는 입장입니다. ktv 신국진입니다.